그러면은 오스테오닉 발표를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좀 빨리 오스테오닉을 좀 발표를 했으면은 오스테오닉이 좀 급등하기 전에 제가 이거를 커버를 해가지고 좀 매수 기회를 잡을 수 있었지 않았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남는 기업인데요. 처음에 이제 제가 이 회사에 주목하게 됐던 거는 이제 봤는데 너무 BM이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딱 이 글을 쓰겠다라고 생각할 때부터 이 뮤직비디오를 가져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첫눈에 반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령화하고 의료기기 이 두 가지만 봐도 정말 듣기만 해도 깊고 넓은 해자로 보호되는 그런 철옹성이 그려지는 회사입니다. 근데 주식 투자는 연애라기보다는 결혼이잖아요. 그래서 첫눈에 반한 사람의 가치관이나 삶의 지향점, 그다음에 성장 배경 같은 거를 꼼꼼히 알아보지 않고 단순히 외모만 보고 결혼한다면 큰 후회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점에서 오스테오닉이 외모만 정말 훌륭한 그런 기업인지 아니면은 가치관이나 삶의 지향이 일치하는 훌륭한 배우자 후보인지 이런 점을 꼼꼼히 따져봐서 정말 우리가 찾는 기업인지 확인하고 투자를 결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투자를 할 때 보면은 정말 이런 BM만 보고 과도한 확신, 그러니까 나는 이 사람의 외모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그래서 정말 결혼해도 괜찮아 라고 이제 내 자신을 내 자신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정확히 파악하지 않고 결혼하게 되면은 이런 위험에 빠지는 거죠. 우리가 위험에 빠지는 거는 뭔가를 몰라서가 아니라 정말 내가 뭔가를 좋아하는지, 정말 이 기업이 좋다고 생각하는지 이걸 확실하게 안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위험에 빠진다 라고 마크 트웨인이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생각나가지고 한번 서두에 적어봤어요. 오스테오닉은 뼈를 접합시키고 그다음에 뼈를 대체하고 그다음에 뼈가 좀 틀어져 있다고 하면은 이걸 조정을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임플란트 제품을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이런 제품이 적용되는 곳으로는 머리, 팔, 다리, 관절, 척추 같은 곳이 있고 소재로는 금속, 생체 재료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뭐 금속 재료 같은 경우에는 체내에서 이제 금속이 녹아 없어지진 않잖아요. 그래서 체내에서 구조가 유지되면서 기존 뼈의 역할을 대체하거나 보조하는 역할을 하게 되고, 생체 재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표는 똑같아요. 기존 뼈의 역할을 대체하고 보조하는 역할이고, 시술이 이루어진 다음에 체내에서 흡수되는 생분해성 복합 소재로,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나중에 수술을 하고 이제 얘가 소임을 다하게 되면은 이걸 다시 제거하는 수술을 다시 거쳐야 됩니다. 근데 생체 재료 같은 경우에는 다시 수술을 할 필요가 없이 이제 그 인체에 녹아서 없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수술 한 번만 해도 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스테오닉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주로 머리, 팔, 다리, 관절 같은 곳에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CMF가 머리에 적용되는 임플란트인데요. 19년 1월에 독일 의료기기 업체 비브라운이라는 회사가 유통 독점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근데 코로나 국면을 거치면서 수출이 좀 어려웠다가 점진적으로 회복되는 추이에 있고, 그다음에 중국 식약처 허가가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25년 상반기에 승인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 이후에 중국 수출 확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Trauma and Extremity라는 이제 이 분야는 팔, 다리에 이제 어떤 그 외상이 발생하게 되면은 그거를 재건하는 임플란트입니다. 그래서 2024년 6월에 FDA 승인을 받았고 미국 진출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sports medicine이라는 이제 분야는 관절을 재건하는 이제 분야인데, 2020년 5월에 글로벌 2위 정형외과 의료기기인 Zimmer Biomet이라는 회사하고 독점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24년 1분기에 이제 FDA 승인을 기대했었는데 그게 지연이 됐거든요. 근데 2024년 4월에 보완 서류를 제출했고 2024년 12월에 FDA 승인을 획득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를 보시면은 이제 FDA 승인을 받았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거기에 따라서 25년 1분기부터는 미국 진출 등 본격적인 수출 확대가 예상이 돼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 나와 있지만 여기는 2024년 6월 FDA 승인을 받은 이후에 미국 진출이 시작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분야 매출이 크게 증가하는 거를 이제 시현하고 있지는 못했습니다. 3분기 이제 매출을 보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제 Zimmer Biomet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글로벌 2위 정형외과 의료기기 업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유통을 하기 때문에 이제 25년 1분기부터 좀 수출 확대가 급격하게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짐머향으로 나가는 이 제품의 판매 단가 같은 경우에는 내수 대비해서 1.5에서 2배 정도 가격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Q하고 P가 같이 개선되는 게 기대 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BM을 간단히 표현하자면은 정형외과 임플란트 제품을 만드는 기업이고, 그 다음에 CMF 같은 경우에는 중국, 머리 같은 경우에는 중국, 그다음에 관절 같은 경우에는 미국 시장 진출 기대가 가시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성장성인데 이제는 LTO에서 고령화라는 거를 중요한 메가 트렌드라고 다시 한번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지만 60, 70대는 40.7% 증가, 경제활동 인구는 26.3% 감소, 국내적으로 이렇고 그 다음에 세계적으로 봐도 고령화가 전반적으로 좀 진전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정형외과용 임플란트 시장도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Fortune Business Insights 같은 곳, 아니면 테크나비오, 아니면은 한국보건산업진흥원 같은 곳에서 비슷하게 5.3에서 5.2% 수준으로 평균 성장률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정형외과용 임플란트 시장의 성장 요인은 고령화, 기술혁신, 스포츠 부상 증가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우선 나이가 들면 들수록 뼈와 관절이 약화되잖아요. 그래서 골관절염이라든가 골절 같은 근골격계 질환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삶의 질이나 이동성 확보 같은 거를 위해서 정형외과적 개입이 필요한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령화가 진전될수록 이런 개입이 필요한 환자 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인체와 보다 매끄럽게 통합되는 생체 적합성 소재가 개발된다라든가 3D 프린팅을 통해서 맞춤형 임플란트를 만들 수 있다라든가 아니면 최첨단 imaging이랑 아니면 내비게이션 시스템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수술할 때 좀 절개를 덜 한다든가 아니면 조금만 이제 그 아픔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수술하는 방식이 개발되면서 점점 더 정형외과 임플란트 시술을 받은 환자가 더 만족도가 높게 그렇게 수술을 받고 그 다음에 치유되는 비율도 더 좋아지면서 시장이 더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점점 더 여가를 즐기는 사람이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그 요가를 즐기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방법이 스포츠를 즐기는 거고, 이렇게 스포츠를 즐기다 보면은 뭐 건강도 좋아지겠지만 반면 이제 부상을 입는 이제 부상자 수도 늘어나게 되고 결국에는 중요한 정형외과 임플란트 수요 증가 원인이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스테오닉이 어떤 경제적 해자를 갖냐, 이거를 좀 분석하기 위해서 이제 의료기기 기업의 경제적 해자를 찾아 나갈 때는 어떤 승인을 받아야 되고 승인의 난이도가 얼마나 어려운지, 그리고 동일한 BM을 영위하는 기업이 얼마나 많고 기업들이 생산하는 제품이 차별화되는지, 그 다음에 병원이 제품을 선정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무엇인지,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대답을 찾아가는 게 실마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쟁사를 좀 분석해봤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정형외과 임플란트 기기의 승인은 해자가 아닌 걸로 보여집니다. 오스테오닉 같은 경우에는 2020년 11월부터 FDA, CE, 그다음에 MDSAP는 이제 캐나다인데요. 인증허가를 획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선도 기업으로는 존슨앤존슨 자회사, 존슨앤존슨의 자회사, 그다음에 스트라이커, 그다음에 뭐 미국에서 오스테오닉 이제 sports medicine 제품을 유통하고 있는 Zimmer Biomet 같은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회사들과는 별도로 국내 기업으로는 디오메디칼, 태연메디칼, HLB 생명과학, 얘네 이제 진출하겠다라고 발표만 한 거죠. 그 다음에 CG바이오, TDM, 뭐 솔메딕스, 플라즈맥, 뭐 솔고바이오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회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만 보고 아, 또 뭐 헛수고했네, 시간 낭비했네 라고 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보면은 FDA 승인을 획득한 회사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국내 기업도 이렇게 많은데 당연히 글로벌 선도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 FDA 승인, 뭐 CE 승인, 그다음에 MDSAP 승인 같은 거를 다 받았겠구나라는 추정이 되면서 좀 해자가 그렇게 깊은 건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승인 자체는 효과적인 진입장벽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스테오닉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성장하면서 이익을 증가시켜 나가고 있는데 다른 경쟁사들은 오히려 적자폭이 확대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이가 발생한 원인이 구조적이고 장기적이다라고 보여진다면 오스테오닉에 장기 투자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게 이런 이익률을 제고시킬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됐는가를 살펴보니까 저는 이런 차이가 발생한 가장 큰 이유가 레퍼런스라고 생각해요. 비브라운하고 Zimmer Biomet 같은 경우에는 아까 엠아이텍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보스턴 사이언티픽스가 이제 약간은 이제 핸드메이드냐 아니면 기계식이냐에서 갈리긴 했지만 그래도 비혈관 스텐트를 만드는 선두기업이라는 점에서 이제 걔네가 얘네를 인수한다라고 생각했던 거는 그만큼 엠아이텍의 그런 기술력, 그 다음에 품질이 보증된다라는 거를 입증하는 거다라고 저는 이해했고, 똑같은 일이 지금 여기에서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브라운은 보시면은 슬관절, 고관절 치환술 이런 걸 이제 위해서 임플란트 제품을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오스테오닉이 이제 관절 제품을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얘네가 품질이 좋은지 나쁜지 이런 거를 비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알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Zimmer Biomet 같은 경우에도 슬관절 치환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슬관절은 이제 무릎 관절인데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정형외과 이런 분야에서 정형외과 임플란트 선두주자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오스테오닉 제품을 판매하겠다라고 얘기한 거는 이들이 경쟁사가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결정을 이제 할 때는 경쟁사가 이제 성장하면 얘네한테 좋을 리가 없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한 사업상 이익, 제품 라인업 보완에 따른 시너지 이런 게 기대되기 때문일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유사한 카테고리의 제품을 판매하는 기업이고 따라서 제품이 제 경쟁력이 있다 없다라는 거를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고 협업했을 때 발생되는 시너지를 보다 냉정하게 평가해가지고 협업 결정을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이 두 곳이나 오스테오닉 제품을 유통하겠다라고 제 발로 나선 거는 그만큼 제품의 신뢰도와 가격 경쟁력이 증명된 것으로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의료기기 카테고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신뢰도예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병원은 의료기기 구매를 결정하지만 실제 비용을 지출하는 거는 보험사하고 환자예요. 따라서 병원은 또 의사는 의료기기 구매 선택에 있어서 가격보다는 신뢰도, 그리고 얼마나 품질이 유지되는지, 그리고 그걸 이용해가지고 환자들이 얼마나 잘 이제 나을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까다로운 검증을 통과해가지고 신뢰 레퍼런스를 이미 구축한 기업은 구매 결정권자인 병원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높은 가격을 요구할 수밖에 없고 요구할 수 있고 그런 협상력이 있고 초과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스테오닉은 글로벌 정형외과 임플란트 선도 기업들이 낙점한 파트너사로서 충분한 레퍼런스를 확보한 그런 브랜드 가치를 보유하는 기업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익률 측면에서는 이게 이제 오스테오닉 사업의 차별점이라고 보여져요. 경쟁사들하고 비교했을 때, 국내 경쟁사들하고 비교했을 때 오스테오닉은 글로벌 선도기업 파트너사들의 유통망과 파트너십 체결에 따라서 보장된 신뢰성을 근거로 급격한 매출의 증가를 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용도 효과적으로 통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높은 협상력의 근거는 판매 방식하고 비용 증가율 차별화라고 보여집니다. 경쟁사들 중에 상장되어 가지고 접근성이 좋은 시지메드텍하고 알파녹스 얘네들의 재무 데이터하고 오스테오닉 재무 데이터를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오스테오닉 같은 경우에는 수출 비중이 상당히 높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수출 비중이 이제 거의 이제 비슷한 수준까지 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다음에 수출 내수 모두 고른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매출 성장률이 이제 전년 대비했고 40.1%로 매출 원가 증가율 32.8%, 판관비 증가율 32.3%에 비해서 낮게 매출 성장률이 높게 나타나가지고 매출 총이익의 증가율하고 영업이익의 증가율이 더 빠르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영업이익 증가율 같은 경우에 22년 대비해서 23년에 91.7%의 엄청난 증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비해서 알파녹스 같은 경우에는 내수가 80% 수준이고, 그 다음에 매출 성장률 14.9% 대비해서 매출 원가 증가율 39.0%, 판관비 증가율 39.6%에 비해서 매출 성장률이 더 낮기 때문에 매출 총이익하고 영업이익이 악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지메드텍 같은 경우에는 내수가 80% 이상으로 매출 역성장을 오히려 경험하고 있고, 매출 원가는 감소했지만 판관비는 오히려 증가해서 영업이익이 적자 전환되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세 기업은 결국에는 마케팅 방식은 비슷해요. 학회나 오피니언 리더를 통해 가지고 마케팅을 한다라는 거는 비슷합니다. 근데 판매 방식이 다르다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오스테오닉 같은 경우에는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은 추가 계약 없이 지속적으로 제품을 납품하고, 기계약된 대리점은 연 단위로 필요 수량을 주문하고 예측된 수요량에 근거해서 공급하는 구조로 판매하고 있다라고 사업보고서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비해서 알파녹스, 시지메드텍은 단기 계약에 따라 주문을 받아서 출고하는 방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알파녹스고 이게 시지메드텍입니다. 그래서 다 단기 주문에 의해서 이제 제품 출고하고 대금 지급은 이거에 지급하는 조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어느 기업이든지 장기 계약 자체가 예측 가능한 경영을 가능하게 하고 판매 원가, 판관비 같은 거를 절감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기업들은 장기 계약을 선호해요. 근데 병원 같은 경우에는 반대죠. 수요가 있을 때마다 구매하는 방식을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병원 입장에서 장기 계약을 체결했다가 꾸준히 시술이 이루어지지 못하면은 재고가 쌓이고 감가상각이나 아니면 폐기가 필요하게 됩니다. 결국 장기 계약인지 단기 계약인지 이거는 공급 계약이 있어가지고 어느 쪽에 협상력이 강한지를 입증하는 지표로 볼 수가 있고, 오스테오닉은 강한 협상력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알파녹스나 시지메드텍 대비해서 오스테오닉 매출이 더 작지만 오스테오닉은 고정비가 커서 이제 매출이 늘수록 생산비가 줄고 그 다음에 그에 따라서 이익률이 개선되는 영업 레버리지가 발생하는 사업 구조를 구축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이런 장기 계약, 그다음에 높은 협상력 이런 게 배경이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자본 배치 측면에서는 사실은 오스테오닉이 지금 초기 기업이기 때문에, 시총이 작은 초기 기업이기 때문에 R&D가 굉장히 필수적이고, 또 이제 성장해 나가고 그다음에 어떤 점유율을 뺏어오는 그런 가장 중요한 어떤 강점 내지는 이제 그 유인책 같은 게 될 수 있는 게 더 높은 기술력이잖아요. 그리고 오스테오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정형외과 임플란트 시장인데, 여기서는 이제 사람의 뼈 모양 아니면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뼈가 굉장히 인체에 다양하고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품종 소량 생산이 일반화되어 있고, 여기에 대해서 R&D를 통해서 다양한 부위 적응증에 승인을 취득해서 범위의 경제를 누릴 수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오스테오닉 같은 경우에 업종 평균 대비해서 높은 수준의 R&D 투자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다수의 국가 연구과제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에는 북미, 유럽 주요 시장 진출에 대비해서 생분해성 소재 제품군 R&D에 코스닥 상장 공모자금을 활용했고, 그다음에 최근에는 정형외과용 임플란트 의료기기 같은 경우에는 다품종 소량 생산, 맞춤형 생산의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R&D를 통해서 제품 라인업을 확장해 나가고 있는 추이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티타늄 소재의 3세대 척추 임플란트를 생산하기 위해서 여기에 3D 프린팅 기술을 접목하고 있다라고 기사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오스테오닉 매출, 이익 규모, 그다음에 생산 설비, 투자 소요 같은 거를 감안할 때 주주 환원을 할 성장 단계로는 아직은 보여지지 않고, 다만 이제 그런 초기 단계에서도 2020년 6월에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무상증자를 발표하는 등 주주가치를 완전히 외면하는 기업도 아니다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업자가 제 삼성증권 출신이라는 점 같은 거를 감안하면은 주주가치 제고에 민감한 자본배치의 DNA를 보유한 좋은 기업의 개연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valuation이에요. 그래서 정형외과 임플란트 기업들의 TTM PER을 보면은 오스테오닉은 지금 현재로 보면은 26.5예요. 그래서 26.5라는 PER이 좀 비싸다라고 평가하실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알파록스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93억 원, 시지메드텍은 마이너스 18억 원, LNK바이오는 마이너스 14억 원, 코렌텍은 마이너스 29억 원 이렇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피어 그룹들의 그런 지금 이익률을 보면은 적자를 시현하고 있다. 모든 기업이 적자를 시현하고 있다 라고 보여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스테오닉은 제 글로벌 선도 기업의 유통망을 등에 업고 미친 듯한 성장 추이를 보여주고 있고, 지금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는 더더욱 그런 성장이 가팔라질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정말 성장률이 미쳤어요. 매출 성장률의 9년 평균을 구해봤더니 31.89%입니다. 그래서 한 번도 역성장을 한 적이 없고, 그 다음에 그 평균이 31.89%예요. 그리고 매출 규모가 작을 때 코로나 시기에는 당기순이익 기준 적자를 시현한 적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규모가 성장해 가면서 회사가 이익성장의 경로를 잘 찾아가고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됩니다. 이런 성장률을 보여주는데 성장의 초기 단계에 있는 그런 기업을 다소 멀티플이 높다라고 외면하게 된다면은 올라가는 주가를 앞으로 지켜볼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결론적으로 봤을 때 오스테오닉은 다른 요소들을 확인해 봤을 때 첫눈에 반할 만한데 알고 보니까 결혼 상대로도 훌륭한 흠이 없는 결혼 상대 같은 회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오스테오닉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